꽂아 심는 분 중에 이제 깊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야지 수확량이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넣다 보면 잘못하다가 이 끝순까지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
그렇죠. 예. 예, 예.
근데 이 끝순이 들어가면 이게 못 트고 나오기 때문에 그건 죽어요.
예.
예, 끝순을 반드시 이렇게 내야 되고, 될 수는 이 비닐에서 좀 올라오게 이렇게 간격을 주고 밑에다 흙을 조금 넣어주는 게 좋아요.
아, 그렇구나. 예. 예. 아, 그렇죠.
이런 식으로. 그렇죠.
요거처럼 이렇게 앉았을 때도 이게 이제, 예, 예.
이렇게 약간 들어있는 게 좋아요. 예, 살짝 들려있는 게 좋아요. 이렇게.
이 비닐은 되게 뜨겁기 때문에, 예, 이 흙을 한번 깔아줘야지 이렇게 이제 붙어 있더라도 넘어지더라도 이 순들이 싱싱하다는 거죠.
뜨겁기 때문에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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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보통 그러다가 보통은 여기다가 이 흙을 이렇게 넣어주는 게 좀 들리잖아요.
예. 아, 그렇게 흙을 여기 넣어줘서 좀 들리게 이렇게.
예, 흙 밑에다가 살짝, 예, 들리게.
아, 그렇죠. 혹시 넘어지더라도 이 흙들이 또 커버가 될 수 있구나.
예, 그렇죠. 이 이파리는 타더라도 이 끝순은 보호해야 되는 거거든요.
예. 예. 여기 보니까 끝순이 잘 살아가지고 이거는 세력이 벌써 이제 올라왔네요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
예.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얘가 하나 시들해가지고 지금.
예.